제가 레저렉션 나오고 나서 쉐덴이라는 유닛 부츠를 한 번도 못 먹었어요. 그만큼 드랍률이 극악이거든요. 이거를 근데 올 으뜸으로 먹었다는 거는 진짜 로또를 사봐야 되는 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만큼 비싸요. 기본적으로 여기는 변동 옵션이 스킬, 방상, 민첩성이거든요. 근데 제일 먼저 봐야 될 거는 보통 민첩성을 먼저 봐요. 왜냐면 이제 이게 어쌔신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캐릭터도 쓰거든요. 그래서 민첩성 먼저 보고, 그리고 어쌔신을 쓰면 당연히 스킬도 같이 봐야겠죠. 그리고 그 다음에 보는 게 방어예요. 추방이 100이 올라오게 되면은 이거는 상당한 가치를 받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인 거에 가격이 한 2배, 3배 이상이 넘어가고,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지금 모자이크 씬이 떡상을 했잖아요. 그것 때문에 가격이 더 올랐어요. 옛날에도 오르뜸이 한 5만원, 그리고 매물 없을 때는 10만원, 20만원대 거래가 됐거든요. 지금은 사실 매물이 없어가지고 가격 측정이 안 되는 정도입니다. 스텐에서도 마찬가지고요. ladder에서는 지금 매물 첫 번째 매물이기 때문에 한번 내놔보시고, 거기서 한번 가장 많이 오퍼 주시는 분한테 파시면 되실 정도의 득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쌉득템 축하드립니다. 자, 이건 쌍패 사소시거든요. 자, 이게 매직 모너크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죠. 여기서 이제 엔드급으로 가는 거는 사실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디펜스. 디펜스가 148이냐 아니냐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, 요 정도면은 138이면 뭐 높은 건 아니고 약간 중하급 느낌이에요. 제가 인터넷 매물을 검색을 해보니까 한 6만원 내외 거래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 6만원 내외, 한 6만원 내외. 일단은 한번 보고 갈게요. 아이고, 또 쌍패도 온전한 쌍패가 아니라 반패. 자, 우리가 쌍패가 요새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쌍패에서도 3소켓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거의 뭐 거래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, 약간 뭐 소량 정도 보시면 되는데, 요거는 또 쌍패도 온전한 게 아니라 반패 3솥이네요. 그러면은 요거는 그냥 거래가 그냥 안 된다고 보시면 되죠. 이게 정말 아까운 경우죠. 여기서 소켓만 한 개만 더 있었어도 반패여도 한 1, 2만 원에 거래가 되거든요. 근데 3소켓이 왔어요. 그러면은 이러면 완전 그냥 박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박살났습니다.